반갑습니다. 틱시입니다. 오늘은 저처럼 이제 최소 프리셋을 해가지고 보스 챌린지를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팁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. 근데 이 팁은 이미 최소로 보스 챌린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되면은 정말 게임을 잘해야 되거든요. 상대방 패턴도 다 알아야 되고 잘 맞고 잘 때리고 잘 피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이 팁이 소용이 없습니다. 이 팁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막 스토리 모드도 깼고 일반 모드도 깼고 그냥 어려운 세팅으로 해도 다 깨는데 이제 최소 프리셋, 솔직히 이 정도면 나도 이제 최소 프리셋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이 되겠습니다. 제가 기가스만 정말 한 4시간 잡았거든요. 좀 수치스럽지만 근데 좀 더 빨리 잡을 수가 있었어요. 이걸 잡으면서 제가 내가 버려야 될 습관, 그 다음에 이건 쓰면 좋겠고 이건 하지 말아야 될 것들, 그것들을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제가 최소로 해서 다시 설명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스킨 슈츠 때문에 자꾸 연령 제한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브 프리셋 최대로 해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별거 없는데 그냥 소소한 팁이에요. 미세 팁. 최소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엑소스 파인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양날의 검 3개가 꼽혀져 있거든요. 추가로 장착을 하려고 해도 장착할 아이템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스킨 슈츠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. 스킬 같은 경우도 공격하고 생존이 지켜져 있습니다. 베타는 어느 정도 좀 후하게 지켜져 있고요. 이렇게 하면 좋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게 있는데, 우선 고수도 영상 보시면은 패링과 패링 사이에 평타를 넣잖아요. 이게 왜 넣냐면은 패링 타이밍을 재기 위함이에요. 평타하고 패링하고 이렇게 평타하고, 내가 패링 한번 했는데 한 평타 두 번 넣고 패링하면은 얼추 맞겠다, 이렇게 타이밍을 재기 위해서 평타를 넣는 것도 있고, 혹은 딜을 강제로 쑤셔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. 쉬지 않고 딜을 쑤셔 넣는 타입 있죠. 제가 그런 타입인데 근접전을 막 하면서 이제 최대한 딜을 쑤셔 넣으려고, 그리고 추가로 멋이라는 게 딸려옵니다. 솔직히 패링 중간중간 평타 때리면 멋있잖아요. 섹시하기도 하고. 근데 이게 타이밍 재는 건 제가 괜찮다고 했죠. 근데 너무 무리하게 딜을 넣지 마세요. 이렇게 도전하는 단계에는 그런 짓을 자제해야 됩니다. 이렇게 딜을 넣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미 상대방 패턴을 다 알고 내가 니를 농락할 수 있다, 그 정도 되면은 쑤셔 넣어도 돼요. 저도 쑤셔 넣기 때문에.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삐끗해가지고 죽어서 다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콤보, 락인보다는 써야 되지 말아야 할 콤보가 있습니다. 우선 세모, 세모, 세모입니다. 야, 이걸 누가 생으로 세모, 세모, 세모를 쓰냐 하겠죠. 내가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왜 나가냐면은 제가 우리 러쉬 해가지고 이렇게 아유 연타 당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쓰려고 했는데 늦게 입력해서 세모 누르다 보니까 이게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아, 진짜 간혹 있습니다. 이걸 쓰고 싶었어요. 근데 이게 좀 늦게 입력하거나 너무 빨리 입력하게 되면은 이 짓 하거든요. 3타까지 입력 안 해야 되겠지만은 아차 하는 순간 캔슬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걸 못해서 3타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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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 이거는 뭐냐, 우리가 최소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 평타로 간을 봅니다. 야, 니 턴 언제 오냐? 내가 좀 더 때려도 되냐? 이런 걸 간을 봐요. 간을 보다가 아차하고 4타가 나갈 때가 있어요. 이때 패턴이 들어오면은 죽습니다. 죽어요. 후딜이 겁나 깁니다. 자, 네모 가드, 1, 2타 가드, 3타 가드, 4타. 돌아오는 게 보이시나요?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넷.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엄청 늦게 나가죠. 이게 후딜이 엄청 길어요, 마지막 타수는. 그래서 마지막 타수 쓸 때 항상 신중해야 됩니다. 신중해야 되고 무조건 홀드로 써야 돼요.
저 녀석은
그럼 이제 베타 스킬 좀 쓰면서 방금도 위험했죠. 근데 마지막 홀드로 해가지고 패턴을 끊었죠. 포탑 터지겠다. 안 터지나? 이렇게 마지막 항상 신중해야 돼요. 이렇게 안 꺾입니다. 할 때 3타까지만. 하나 둘. 이것도 위험한 짓이에요. 방금도 살짝 평타 한번 넣었죠. 피하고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한 3타까지만 써가지고 간을 보는 거예요. 둘 셋 넷.
이렇게 간을 보면서 아직 내 턴이냐? 아직 내 턴인가? 아니 네 턴? 진짜 소심하게 플레이하게 돼요. 마지막은 이렇게 홀드로 해가지고 방금도 마지막에 제가 4타를 했는데 어차피 무적인 거 알아가지고 한 겁니다. 피하고 못 피했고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된 거예요. 하나 둘 셋 블링크. 어차피 최대하다 보니까 패링. 방금도 중간에 틈을 넣었죠. 이렇게 마지막 타수는 홀드를 해라. 아이고, 하나 둘 셋 주먹 쓸죠? 피하고 역조 2. 그 다음에 S 동그라미 써줍니다. 그럼 홀드해서 이렇게 실수를 해가지고 이게 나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. 이 세 개가. 다행히 후딜이 끝났을 때 피해서 다행인데, 그러니까 세모하고 나서 바로 눌러야 됩니다. 또 안됐네. 이 짓을 하는 경우는 확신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회피를 하는 거예요. 방금 끊었죠? 이렇게 뭐 게이지 날라가지면 어쩔 수 없죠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피하고 때리고 체인 써주고. 자, 러쉬하고 나서 바로 세모 하면 안 되고 또 이렇게 세모가 나갔죠. 1타 정도까지는 괜찮아요. 세모하면 끝날 것 같으니까 그냥 놔둘게요. 그러니까 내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또 안 나가네? 이걸 쓰고 싶었던 거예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 틈과 틈 사이에 너무 딜을 우겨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콤보 마지막 타수는 항상 신중하게 때리더라도 홀드로 해서 꼭 쓰셔야 되고요. 그래야 경직을 줘서 상대방 패턴을 끊고 내 턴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프리셋 최소로 이제 도전을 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그렇게 잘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매번 제가 참 쉽죠 이러는데 저도 똥손인 시절이 있었어요. 그만큼 많이 해서 잘해진 겁니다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